제 이제 6강, 7주차 6강 집단 기술. 집단 기술은 어떤 것들이 집단 기술에 필요한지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교재에도 있고 또 교재에 없는 것도 내가 언급한 내용이 있을 겁니다. 또 교재에 있지만 생략된 부분도 있고 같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이제 집단 기술이란 무엇인가? 집단 기술. 집단 기술 그러면 즉 상담 집단 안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상담 집단이 구성이 되고 일정을 이제 시작하게 되면 그 집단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 모든 진행을 촉진하기 위해 집단 상담자가 사용하는 기술, 그러면 의사소통이 바로 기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집단원들과 소통을, 대화를 통해서 또 표정이나 억양이나 이제 대화할 때 필요한 그 대화 기법들, 뭐 경청부터 여러분 다 7가지를 지난주에 내가 강의안을 탑재해 드렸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잘 활용해서 어떻게 원만하게 프로그램을 이해시키고 또 참여시키고 또 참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해결하는 그런 다양한 능력들이 바로 집단 기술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집단 기술은 어떤 학습과 경험 과정에서 체득되고 그것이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지속적인 집단 상담자가 수행하는 집단 과정에 필요한 능력이고 기술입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 이론과 과정, 집단 상담 이론과 실제라는 교과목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책마다 조금씩 그 관점이 다르지만 혹시 여러분이 주변에서 집단 상담 이론과 실제라는 교과서가 있으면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 이론과 과정에 대해서 또 실제 필요한 지식들, 또 집단 상담에 참여시킬 수 있는 어떤 능력, 그 다음 supervision, 또 supervision 과정에서 집단 상담자로서 그 실습과 수련 과정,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집단 기술, 집단 상담 기술이죠. 집단 기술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이 내용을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집단 상담에서 개인 필요한 그 기술들을 우리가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 또 언제 그 기술이 필요한지, 이러한 그 질문과 함께 그것을 찾아본다면 개인 상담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상담자로서 개인을 일대일로 상담하는 기술도 그게 가장 기본적이죠. 그리고 어떻게 그 집단에 참여한 사람들과의 그 어떤 연결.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에 대한 연결, 사람들과의 연결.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네트워크죠. 어떤 분은 이제 처음 만나는 집단 안에서는 그 친근감이 없고 대인관계 이렇게 멋쩍어서 잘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잘 호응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그 혼자만 이렇게 먼 산을 본다든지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는 분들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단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이 있죠. 다른 사람을 화나게 하는 그 의사 표현법이 있어요. 아주 부정적인 의사 소통에 표현되는 그 화법이 있는데, 상대방이 굉장히 그 충동적이고 분노를 일으킬 만한 억양이나 표현을 하는 분들에 대해서 적절한 차단도 필요합니다. 그때 할 수 있는 분은 집단원은 가만히 있죠. 책임자가 집단 상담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집단 상담자가 그걸 차단하지 않으면 집단 구성원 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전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 집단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집단 상담 집단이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또 본인들이 어떻게 참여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일깨워주고 깨달았는지 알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죠. 그 피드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촉진, 그것을 어떻게 참여를 촉진시키고 그 촉진된 그 참여자들의 활동을 통해서 더 보다 더 이렇게 그 진지한 집단 상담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지지, 상담자 지지가 필요하죠. 진단, 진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이 목표한 바대로 참여자들이 참여하고 또 진짜 소화하고 있는지, 그걸 통해서 본인이 개별적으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려는 노력이 있는지, 성과가 있는지 정확하게 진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누가 하느냐? 이건 이제 집단 상담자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집단이 이제 끝나갈 무렵 종결해야 되는데 언제 할 거냐? 오늘 저녁에 할 거냐? 내일 아침에 할 거냐? 이제 오늘 저녁에 종결하게 되면 내일 아침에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죠. 그러면 오전까지 가야만 되는 상황이면 점심 먹고 오후에 평가의 시간을 가지려면 그 평가가 이제 조금 촉박하게 되죠. 그래서 상담 진행 마지막 종결 상태는 언제 해야 되는지를 집단 상담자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집단이 그 목표한 바가 있고 개인이 각자 원하는 목표가 있는데 그것들이 서로 보완되고 효과적으로 진행이 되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집단 상담자가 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역량인데 이것들이 이제 기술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자는 그 체계적인 훈련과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부단한 연습과 실습들이 필요하고, 또 예비 집단 상담자가 참여했다면 함께 그들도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실현되고 있는지, 본인이 계획한 것을 잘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이제 고안되었던 치료 개입 방법 등을 적용하고 활용했는지 이제 그러한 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집단 기법이라는 것은 이제 특정한 목적 때문에 고안된 치료적 개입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활용했는지 그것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이러한 집단 기술들을 통해서 집단 상담자가 또 집단원이 해야 할 일들, 또 집단 기술이 뭔지 그러한 것들을 기초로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 변화를 촉진시키는 기술. 변화, 누구죠? 집단 상담자도 <laughs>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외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참여했던 사람들, 집단 상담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변화, 개별적 변화죠.
그러한 것들을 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결국은 변화를 일으킨다는 이야기는 본인의 약점을, 본인이 가장 단점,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것 또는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과제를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참여했는데 그것이 가능한지 그것을 확인하고 또 그것을 효과적으로 달성했는지를 본인이 그걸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변화 촉진 기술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그 주제별로 우리가 살펴볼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집단 상담자든 참여자든 궁극적으로 크게 말하면 대인관계에 원만한 대인관계 능력을 개발하고 수정하고 보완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단 상담에 참여한 분들은 심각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집단 상담 이렇게 올 수 없죠. 그건 치료 집단 5인 미만의 전문적인 치료자를 통해서 치료돼야만 되는 그런 소그룹의 집단에 참여하게 되고, 대부분 여기에는 누가 참여하느냐? 일상생활에서 2% 부족한 분들, 그러니까 뭔가 건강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자신의 약점들이 있어요. 그것을 개선하고 보완하고 수정하기 위해서 이 집단 상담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집단은 모두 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어느 단체나 회사나 학교는 모든 신분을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것이고, 이제 전혀 어디 사는지 누구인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초면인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주목하고 봐야 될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모집에 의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면 20명 또는 40명 이렇게 되겠죠. 40명은 부담 가겠죠. 20명 정도 돼야 5명씩 4개 조로 어떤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로그램 내용은 뭐냐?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 궁금하겠죠. 그래서 그 프로그램 내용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교재가 있었어요. 그건 이제 뭐 성경 공부 교재라든지 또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읽고 묵상하면서 느꼈던 걸 표현한다든지, 또는 책을 이제 선택을 합니다. 주제에 있는 책. 그러면 어떤 주제냐? 성격의 결함이 있는 사람의 인물이 등장하게 되고, 여러분 이제 최근에 보게 되면 편집증 환자인데 여러분 이제 영화 보셨을 거예요. 누구예요? <laughs> 노벨상 받은 부인이 훌륭했죠. 그 숙제 이제 다음 주에 제가 그걸 여러분이 그 영화가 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상담학과는 내가 숙제를 안 내줬어도 여러분이 하셨을 것 같아요. 다른 안미순 교수님이나 또는 김은혜 교수님이 아마 그 영화를 보고 또는 유튜브에서 그 영화를 다운받아서 보시고 그 인물에 대해서 아마 공개했을 텐데 영화 제목은 제가 얘기 안 합니다. 인물도 안 하는데 다음 주까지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그때 여러분이 보시고 나서 저하고 대화를 해야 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러한 것처럼 특정한 어떤 분들이 개선을 위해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 집단에 참여하는 분이 있고 치료 집단에 참여하지 않고 한 부인이 남편의 그런 어떤 증상이 있는 그것을 알고 함께 살면서 치유하면서 그게 어떻게 보면 나보다 못한 경우죠. 건강한 사람이 건강하지 않는 분하고 같이 생활한다는 것은 그 이면에 뭐가 있냐면 사람은 자아실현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역할 속에서 개인의 자아실현을 또 성취해가는 그런 성취감을 이렇게 얻고자 하는데 굉장한 욕구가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을 이제 부부간에 보면 그런 분이 있어요. 그래서 배우자가 결함이 있고 건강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함께 사는데 나름대로 어떤 자기의 자아실현을 위한 개인적인 목표가 있죠. 그것처럼 어떤 위치가 정해지면 그 위치에서 뭔가 참여해서 열정적으로 자기 자아실현을 해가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이 집단 상담 안에서도 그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서로 각자 가지고 있는 단점들을 보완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모든 참여자는 도와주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러한 그 관계 속에서 개선되고 보완되는 그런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단 상담 안에는 어떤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단 상담 안에서 그 영화를 보고 또는 그 내용의 어떤 책을 보고 토론을 하게 되고 또 자기의 의사나 견해를 밝힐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일정 시간은 자유시간과 함께 오전에 그 책을 다 읽게 만듭니다. 이제 비협조자는 안 읽고 참여하겠죠. 이것도 이제 문제가 되죠. 그럼 다 읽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후 시간에는 토론이 시작되는 거죠.
그 인물에 대한 토론. 그렇게 되면 그 토론하다가 자신 안에도 그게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고, 대인관계에 내가 문제가 되는 건 내 안에 있는 이러한 것들이 내가 치유되지 않고 있다는 걸 스스로 발견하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시간이 많으면 이제 개별로 그걸 발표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죠. 인원이 많으면 이제 2개조, 3개조로 나누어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집단 상담자와 또 집단 상담자를 돕는 보조 집단 상담자가 또 다른 팀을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성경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성경 본문을 읽고 성경에 있는 것을 이제 토론하고 하면서 이제 교육자가 그것을 해석하고 또 적용하는 데까지 도움을 주죠. 이제 거기에 따라서 그 말씀대로 내가 살지 않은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게 하고 이제 다짐하게 하죠. 앞으로 이제 지금 깨닫고 배운 말씀대로 내가 삶 속에서 실천하겠다는 다짐을 받죠. 마찬가지입니다. 일정한 어떤 책을 읽고 그 주제에 맞춰서 묵상하다 보면 개인의 어떤 약점이나 단점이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이제 수정하고 개선해 갈지에 대해서 토론하는 그 시간들이 바로 집단 상담 시간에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이것 말고도 이제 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조금은 이렇게 좀 압축해서 간단하게 하면서 변화 촉진 기술에 대해서 먼저 배경을 설명드리고 왜 이 기술이 필요한지를 제가 먼저 이해를 구한 뒤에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뒤에도 이제 반복되겠지만 미리 그 배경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필요한 것은 이제 적극적인 경청이죠. 그래서 집단원의 말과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해야만 되는 집단 상담자가 그들을 이해했고 또 파악한 그것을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이렇게 되돌려 주는 것이 이제 피드백이라고 말하는데, 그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경청이 요구되는 것이죠. 이건 이제 뒤에 가서 이제 반복하게 될 겁니다. 공감적인 이해. 이건 뭐냐면 다른 사람의 감정을 가슴으로 느끼고 그 입장을 머리로 또 이해하는 거. 그러니까 말과 행동으로 이해하고 느꼈던 것을 되돌려주는 거. 이것도 피드백이죠. 결국 이건 공감적 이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피드백 속에는, 피드백 안에는 적극적 경청이 있고 공감적인 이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양한 단어로 표현되고 있지만 하나입니다. 결국은 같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상담 기법이라는 것은 하나라는 거죠. 하나 속에서 다양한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초점 맞추기. 이건 뭐냐면 집단에서 논의되고 있는 주제 또는 소주제에 또는 행동이 정해진 그 행동, 행위, 그것들이 초점이 딱 설정이 되면 그것을 유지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이동하고 또 심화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의 그 초점. 이걸 놓치게 되면 배가 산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피드백을 통해서 또는 재확인을 통해서 진술이나 설명을 통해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게 초점에, 프로그램 초점에 맞춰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 집단원들이 그 모델 역할을 해야, 집단원의 모델 역할을 해야 할 사람은 누군가요? 집단 상담자가 될 수 있고, 그 조별로 또 그 팀장이 될 수도 있죠. 보조 또 집단 상담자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할을 이렇게 미리 이렇게 해줘야만 그걸 보고 따라할 수 있죠. 책을 읽었는데 읽고 와서 그 책에 대한 것을 뭘 느꼈는지 스스로 발표할 때도 처음에 참여하는 사람은 못합니다. 그러면 집단 상담자 또는 리더가 먼저 그걸 보여줘야죠. 본보기를. 그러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을 머릿속에 재조직해서 발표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 참여 유도. 순서대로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손을 들게 해요. 예를 들면 그 이야기 속에서 나타난 인물의 특성이 해당되는 분 누구 있어요? 그러면 이제 손을 들게 하죠. 손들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더 살펴보면 적극적 경청에는 집단원의 말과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집단 상담자의 역할이죠. 이것은 첫 줄은 이미 설명을 내가 드렸고, 이것은 단순히 귀를 기울이는 것 이상으로 내가 능동적으로 경청을 했고 또 반영적인 경청이었다는 걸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선택적으로 경청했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집단 상담자가, 팀장이, 리더가 발표자의 모든 이야기를 다 이해하고 파악하고 알았다는 거, 또 공감했다는 거, 이것을 표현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말과 행동을 관찰해야 되고 말하는 내용 이상의 메시지를 관찰해야 돼요. 그리고 메타 의사소통을 파악해야 돼요. 그러니까 메타 의사소통이라는 이야기는 그 사람의 이야기만 눈 감고 듣는 것이 아니라 말할 때 그 사람의 그 눈동자, 표현, 이미지, 그 사람이 느끼는 어떤 그 감정들, 이 모든 것을 함께 관찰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적극적인 경청을 저해하는, 방해하는 요인은 너무 많아요. 거기 보면 여러분 책에 282쪽 글상자를 여러분이 참조하셔서 그건 보충을 개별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감적인 이해. 첫 줄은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공감적인 이해는 집단원의 주관적 경험을 감지해내야 돼요. 왜 감지해야 되느냐? 다른 사람은 그것을 다르게 표현하는데 이상하게 혼자만 달리 표현할 수 있어요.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 눈으로 세상을 봐야 돼. 왜 그 사람이 그렇게 감지하고 느꼈는지를 그 입장에서 그 입장, 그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적극적인 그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자는 상대방의 감정과 그가 갖고 있는 세상을 보는 그런 관점도 함께 이해해야만 공감적인 그런 경청이 될 수 있죠. 그래서 개개인의 그 집단원 개개인의 어떤 보살핌, 또 개방, 또 수용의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러한 요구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원하는 요구나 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어떻게 보살펴주고 지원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폭넓은 또 경험, 부단한 연습을 통해서 집단원뿐만 아니라 집단 상담자도 마찬가지죠. 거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이런 서로 상대방의 이야기나 감정이나 그들의 태도나 비전이나 그들의 어떤 사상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관찰을 통해서 파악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공감적인 그런 경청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대인 관계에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초점 맞추기. 어떤 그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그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배가 산으로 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초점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단원은 자신의 관심사에 몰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생각들을 복잡한 양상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집단 상담자는 관찰을 통해서 논의되는 주제와 활동을 설명해서 초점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단원들을 이해시키고 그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도 감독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초점이 흐트러지지 않고 끝까지 유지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집단의 목적에 부합되는 그 주제라면 지속적으로 의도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그 리더자는 그것을 계속 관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초점을 이동하는 일이 필요한데요. 집단의 초점 이동은 초점을 유지시키는 것과 맞물려 있는데 이것은 초점 유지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때 과감하게 이동시키는 것도 중요하죠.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에 일어날까요? 이제 다 파악을 했고 이해했다면 그걸 너무 거기에 얽매일 필요가 없죠. 자율권을 주고 새로운 주제도 나타날 수 있고 더 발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순발력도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점을 더 깊이 있게 소화시키는 일. 집단은 자신의 사적인 문제와 행동을 재고할 수 있도록 탐색적인 질문이나 집중적인 활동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제에 어떤 정도 초점을 맞추어서 성공했다라고 파악이 되면 이제 개별적인 집단원에게 그걸 적용시킬 필요가 있죠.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변화를 촉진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목표도 개별적인 목표까지도 확인시키고 효과, 성과를 얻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모델링이죠. 모델링. 뭐 시간이 좀 오버돼도 할까요? 26분 돼가는데, 아니면 2교시 때 좀 진도를 빨리 나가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델링부터는 2교시에 계속 더 살펴보겠습니다. 2교시 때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